여기 진짜 화석이 있어요. 이런 게 그냥 길바닥에 박혀 있다니 굉장히 재밌네요. 여기도 있네요. 오늘은 시암 지역에 있는 시암 스퀘어에 화석이 있다고 해서 그걸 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삼성이 태국에서도 열일하네요. 여기는 시암 BTS역인데요. 방콕 중심께 위치한 태국의 대표적인 철도역입니다. 인근에 시암 파라곤, 시암 스퀘어, 시암 센터, 시암 디스커버리 등 각종 백화점과 관광지가 있어 항상 유동 인구가 넘쳐납니다. 어디선가 구슬픈 바이올린 연주 소리가 들리네요. 이분인 것 같아요. 한번 감상해 볼까요? 감사합니다, 할머니. 잘 들었습니다. 태국은 한 집당 한 대 이상 오토바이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저는 없지만요. 여기는 시암스퀘어라는 쇼핑몰 광장인데요. 이 부근에 암모나이트 화석이 있다고 해요. 이 부근에 총 77개의 암모나이트 화석이 있다고 하고요. 모두 길거리에 그냥 박혀 있어서 유심히 보지 않으면 모를 수 있다고 합니다. 무려 길바닥에 그냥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찾아보고 이게 왜 여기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그냥 무작정 돌아다녀 볼 건데요. 어떻게 찾아야 할지 막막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물어볼까요? 저기 여기에 화석이 있는 것 아시나요? 아, 모르시는구나. 오토바이 아저씨 혹시 아시나요? 오토바이 아저씨, 경찰 아저씨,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여기에 화석이 있는 것 아시나요? 아, 저기 혹시 돌을 아십니까? 저를요? 지금 너무 덥고 힘들어서 우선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찾아볼게요.
아니요, 화석 어디 있는지 몰라요.
네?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어? 이거 왜 이래? 아, 자동문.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시겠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설탕 빼고요.
네, I hate 설탕. QR코드로 결제할게요. 우액, 엄청 써요. 조선시대의 사약 대신 이걸 줘도 됐을 것 같아요. 조선시대 사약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곳에 오시면 됩니다. 잠시 공원 구경 좀 해볼게요. 태국은 동물도 신이 있다고 믿어요. 여긴 동물 신을 모시는 것 같아요. 어? 비둘기 축구 대회가 열렸네요. 자, 이제 쉬었으니 다시 찾으러 가볼게요. Hello, do you know 화석?
No, 몰라요.
어? 찾은 것 같아요. 정말 화석이에요. 신기해요. 와우, 또 찾았어요. 여기도 있어요.
이런 게 그냥 길바닥에 박혀 있다니 굉장히 재밌네요. 혹시 저처럼 화석 찾고 계세요? 이번 건 되게 작네요. 귀여워요. 마치 저처럼요. 여기 좀 보세요. 여기 화석이 있어요.
저리 가세요.
아, 관심 없으시구나. 여기 또 있어요. 오늘 본 것 중에 가장 크고 선명한 것 같아요. 저기에 화석이 또 있는데요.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지나치는 게 뭔가 재밌네요. 나만 관심 있는 건가? 근데 누가 땅을 유심히 보고 다니겠어요. 보더라도 이게 화석일 거라고 상상도 못하겠죠. 그냥 이게 도로가 파손된 건가? 뭐가 붙었나? 생각하고 말겠죠. 이게 왜 여기 있는지 경위가 중요한데 이게 여기에 있은 지 오래되지 않았어요. 2020년도에 쫄라롱꼰이라는 이 부근에 있는 태국 대학에서 도로를 보수하기 위해 선정된 업체가 건축자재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암모나이트 화석이 무엇인지 모르고 콘크리트와 함께 도로에 깔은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해요. 재밌죠? 그냥 도로 깔면서 건축자재에 들어있던 암모나이트 화석을 그냥 깔은 거잖아요. 깔면서 인부들이 이거 보고 분명 이게 뭐지? 했을 텐데요. 근데 보니까 이게 이뻐서 이거를 그럼 잘 보이게 바닥에 박고 도로를 한번 깔아보자 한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도로에 깔아서 누구든 보고 만져볼 수 있게 됐으니까 오히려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가짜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가 맞습니다. 태국 광물자원부라는 곳에서 쇼핑몰 산책로에서 발견된 암모나이트 화석이 진짜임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지나다니는 모습이 재밌네요. 화석 찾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교통경찰이 갑자기 와서 툭툭이 기사에게 벌금을 부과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긴 주정차 금지구역인 것 같아요. 실랑이가 있는 것 같은데 저 자물쇠로 툭툭이 바퀴를 잠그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바퀴를 잠그고 있어요. 국민 80% 이상이 부처를 믿는 불교 국가지만 법 앞에선 자비가 없네요. 툭툭이는 이곳에 정차할 수 없나요?
여기 정차하면 경찰이 바퀴를 잠근다캅.
왜죠?
툭툭이가 커, 오토바이가 커. 툭툭이를 여기다 놓으면 차가 못 지나가잖아.
오토바이는 그럼 여기 정차할 수 있나요?
맞다캅.
고맙습니다. 여기는 건물 사이의 공간인데요. 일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쉬시기도 하고 식사도 하시네요. 학생들 하교 시간인 것 같아요. 이 학생들이 나중엔 태국 경제를 이끌어갈 사람들이 되겠죠? 애들아, 공부 열심히 해라!
뭐래, 아저씨나 잘하세요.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빠 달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섭와디캅!